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지난 19일 발생한 대구 사우나 화재로 3명이 숨지고 80여 명이 다쳤는데요. 경찰은 20분 만에 꺼진 불치고는 인명피해가 너무 크다며 원인을 찾고 있습니다. 불이 날 때 사우나 주인과 직원 등 관련자 4명이 있었는데 구호 조치를 제대로 했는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사우나 화재로 인한 사망자 3명 가운데 2명은 대피조차 못한 채 탈의실에서 숨졌습니다. 소방서에 화재 신고가 접수되고 20분 만에 불은 꺼졌습니다. 짧은 시간에 90여 명의 사상자가 난 것은 그만큼 연소가 급격하게 진행됐다는 말입니다.
연기가 쏟아지더라고. 그 안에서, 구두방 안에서 연기가 확 쏟아지길래 내가 이제 그 소화기를 가지러 갔는데 소화기 가지러 가가지고 소화기 사용하려고 하는데 불이 확 쏟아지더라고.
급속한 연소 확대인데 그거는 정확한 원인은 잘 조사해봐야 알겠습니다.
경찰이 최초 발화 지점으로 지목한 구두방은 사우나 입구에 분리돼 있었습니다. 구두방에 있었던 휴대용 가스레인지와 전열기, 구두약과 목재는 불쏘시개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무 재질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무가 탔으니까 연기가 많이 나고 구두약은 뭐 안 좋은 물질이니까 그런 것들이 많이 타서 유해가스가 많이.
경찰은 이달 초 사우나 안전점검을 한 민간 업체가 타는 냄새가 난다는 의견을 사우나 업주에게 전달했다는 진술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불이 날 때 구두방 주인과 사우나 업주, 세신사, 매점 직원까지 4명이 현장에 있었는데도 왜 피해가 커졌는지 집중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대구 중구 대보사우나 화재 피해자 가운데 절반 이상이 60대 이상 고령자로 확인됐습니다. 화재 사상자 수가 91명으로 집계된 가운데 54명이 60대 이상이고 70대 이상 피해자는 24명에 이릅니다. 불이 난 건물 곳곳에 물이 새고 전기 수도 공급이 끊긴 곳이 대부분이어서 중구청은 이재민 대피소를 마련했고 30여 명이 머물고 있습니다. 두 차례 긴급 건물 안전점검 결과 건물에 결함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대구 달서구 의회가 달서구청 성금 유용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구청장을 상대로 한 질의를 한 구의원 3명 모두 같은 문제를 따졌는데 구의회가 생기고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태훈 구청장은 끝내 사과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윤영균 기자입니다.
구정 질의에 나선 구의원 3명 모두 직원들에게 성금을 걷어 장기 민원인에게 전달한 행위가 적절한지 이태훈 달서구청장에게 따졌습니다.
이번 사건의 본질은 불우이웃돕기 공무원 1% 나눔비가 취지에 맞지 않게 불법 사용됐다는 겁니다. 지급 방법 또한 마찬가지고요.
불법 혐의가 다수 있음이 언론을 통하여 속속 드러나고 있으며 제보 사실과 제보자도 수없이 말씀 많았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생각하는데.
이태훈 구청장은 도로를 만드는 과정에서 손해를 보게 된 어려운 주민을 위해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걷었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법적으로 처리를 해야죠.
그래서 했잖아요.
그게 무슨 법, 아니 공동모금해서 자율비 모아서 1,000만 원 주는 게 그게 절차적으로 한 겁니까?
아니, 법적으로 처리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그걸 다 징계 파기됐다고 때리기 때문에 그걸 와서 처리한 거 아닙니까?
그만 우리 달서구청은 뗐으면 다 됩니다. 잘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어떻게 자발적인 모임입니까?
이태훈 구청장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며 구의원들의 사과 요구를 끝내 거부했습니다.
하긴 상당히 좀 사회 수란 상태에서는 상당히 아쉽고 좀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은 달서구청의 성금 유용에 대해 대구시에 감사를 요청하기로 하고 사법기관에도 고발하기 위해 법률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SK하이닉스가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터를 경기도 용인으로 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경북도와 구미시에 따르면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을 위한 특수 목적회사, 이른바 SPC가 정부에 투자 의향서를 제출하면서 터를 경기도 용인으로 요청했습니다. 특수 목적회사 측은 용인이 서울과 가깝고 교통 여건이 좋은 데다 삼성전자의 기흥 사업장과 가까워 반도체 집적단지 조성에 유리하다는 점을 들어 요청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